안녕하세요, 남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쌍전설 계정 시세를 확인시켜 드리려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지금 레전드오브이미르 검색이 되었는데 어떤 매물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전드오브이미르 매물을 검색을 했고요. 지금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물 던지는 속도가 예전보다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날짜 5월 18일인데 지금 시간이 저녁 7시인데 보시게 되면 5분, 1분 간격으로 10분, 5분, 그쵸? 매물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저렴하게 판매된 매물을 하나 봤는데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역대 최저가가 아닐까 싶은데 쌍전설 매물이 바로 29만원에 판매가 되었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니다벨리르 라타토스크 서버고요. 버서커 쌍전설 팜팜팜. 거래는 완료가 되었고 오늘이죠. 5월 18일 14시 46분에 판매가 되었어요. 가격은 무려 29만원. 가장 저렴하게 판매된 쌍전설의 가격은 35만원이었거든요. 근데 그 최저가의 가격을 갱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판매된 쌍전설 29만원이 여태까지 거래된 매물 중에서 가장 최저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해당 캐릭터의 상세 내역은 보지 못했는데 장비가 조금 빠진 채로 판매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캐릭터 레벨 또한 그렇게 높지 않은 캐릭터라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쌍전설은 쌍전설이죠. 어쨌든 지금까지의 판매되었던 매물 중에서는 가장 최저가 쌍전설 매물이 될 것 같아요. 29만원의 판매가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거래 중인 매물로 스칼드 캐릭이고요. 61레벨 15만 3천 투력 전설 발키리 디시르 쌍전이고 이제 12성배의 성장 수치가 430인 캐릭인데요. 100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15만 투력이 100만원 중반대에 보통 많이들 거래가 되었었는데 지금 100만원까지 내려온 거 보니까 시세 자체가 많이 좀 내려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다음으로 17만 투력인 볼바 캐릭도 마찬가지로 지금 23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휘장 상태도 굉장히 좋거든요. 9강, 10강 휘장을 장착하고 있는 해당 캐릭도 지금 230만원에 거래가 완료가 되었고요.
14만 3천 투력의 버서커 캐릭도 마찬가지로 전설 발키리 하나, 전설 디시르 하나가 있는 캐릭인데 99만원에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약 15만 근처 투력인데 나스트론드, 수르트, 스칼드 캐릭이고요. 약 15만 근처 투력이죠. 14만 7천 투력의 쌍전 캐릭이고 110만원에 거래가 완료됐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17만 5천 투력 버서커구 7강 영웅 무기 12 보조 하이, 그 다음에 12강 성배, 휘장도 상태가 좋아요. 9강 10강 7인장, 그 다음에 5전설. 어쨌든 캐릭터 상태가 딱 봐도 좋아 보이는 이 캐릭도 투력이 무려 17만 중반대의 투력인데 가격대가 225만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불과 2주 전만 해도 16만대 투력이 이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었었거든요. 그치만 지금 시점에서는 17만대 투력이 200만원 초반까지 내려왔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세가 굉장히 저렴해졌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60레벨 워로드 발키리 2전설에 디시르 1전설 다이아 9300까지 포함인데 100만원에 거래가 완료가 되었고요. 전투력이 높지 않은 캐릭 선에서는 100만원 안팎으로 거래가 활발히 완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16만 7천 투력에 62레벨 볼바고요. 4전설이고 가격은 190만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거의 17만 투력에 가까운 전투력인데요. 어쨌든 17만 근처의 투력들도 200만원 안팎으로 거래가 완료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59 스칼드고요. 휘장 77 쌍이고 이제 쌍전설 캐릭인데 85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가 되었죠. 60레벨 14만 4천 볼바도 마찬가지로 105만원. 그래서 15만 혹은 15만 미만인 캐릭터들은 100만원에도 충분히 이렇게 구매가 가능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시세가 점점 싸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릭 구매하실 때 잘 확인하셔서 좋은 캐릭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쌍전설 매물을 한번 알아봤는데 오늘 29만원에 판매된 이 버서커 쌍전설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29만원이면 거의 패키지 가격 수준이거든요. 근데 쌍전설 캐릭을 이렇게 29만원까지 판매를 했다는 거. 어쨌든 오늘 한번 매물 시세를 알아봤는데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저 남짱이 지속적으로 쌍전설 매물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트리머 쿠폰 발송 중에 있습니다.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쿠폰까지 챙기시길 바랄게요.